자, 우리 편. 자, 보랑 콜트. 어이구, 바이퍼. 자, 어쩌다가 보니 제시를 컷했고요. 자, 저쪽은 원거리가, 자, 다이너야, 너 살 것 같니? 넌 죽게 돼 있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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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보 안 돼. 아, 콜트. 아, 저 일부러 자살하나? 자, 저러고 있죠. 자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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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안 돼, 보 빠져. 아, 자, 우리 편 콜트 게임 버렸죠. 자, 일단 여기서는 제가 활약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활약하는 수밖에 없는 것이죠. 자, 9개 먹었으니 버텨봅시다. 자, 일단 다이너가 제일 무서우니까 다이너를 일단 잡고, 다이너 멍청하죠. 자, 우리 편 많이 잡아줘. 자, 우리 편 콜트. 자, 가만히 있습니다. 자, 다 죽어, 씨. 다 죽으라고, 씨.
뭐하니? 잡아라 빨리. <laughs> 게임 정말 웃기네요. 자, 완전 개판 5분 전입니다. 자, 피해 다녀야지. 우후, 우후. 결국 제가 해결.